네, 안녕하세요. 저 계속 방송하느라고 바빠서 어 최근에 인제 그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 감사 인사도 못 드렸는데요. 이렇게나마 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자, 드레스덴방님, 따스따솜님, 박개미님, 박떡상님, 공육일일님, 점채님, 띠아님, 쏜님, 고사미님, 소찌님. 자, 새싹 회원도 가입하시고 또 중급 회원도 가입해 주시고요. 아, 감사하다는 말씀 영상으로 대신 좀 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, 어, 여러분들의 그 후원과 사랑으로 제가 어, 방송을 매일매일 하는 게 결코 좀 쉬운 일은 아닌데요. 어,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아껴주시고 해서 그 힘으로 계속해서 해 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멤버십이 뭔지 모르시거나, 예, 멤버십 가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또 방송 중에라도 저한테 또 알, 질문해 주시고요. 어, 구독 버튼 옆에 있습니다. 네. 자, 여기까지 감사합니다.